안녕하세요. 은평구 귀염둥이 백미예요. 벌써 이천이십이 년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. 다들 이천이십이 년 어떻게 보내셨어요? 백미는 후회 없이 올해를 즐긴 것 같아요. 그동안 제가 올렸던 영상만 봐도 잘 아시겠죠? 자, 그럼 오늘 백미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소식이 있어요. 바로 이천이십삼 년 은평인 반려동물 일 인 크리에이터 모집! 와! 박수! 반려동물에 대한 사랑과 애정이 있는 분들, 너무너무 좋은 기회가 되겠죠? 자, 그럼 백미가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은평구청 홈페이지에 접속해 고시 공고에 들어가서 반려동물 일 인 크리에이터 모집을 확인해요. 지원에 필요한 서류를 작성해서 담당자 메일로 제출하면 끝. 참 쉽죠? 반려동물을 양육하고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구민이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다고 해요. 이천이십삼 년에 뽑는 반려동물 크리에이터는 총 네 명. 활동 시에는 소정의 활동비가 있다고 하니까요. 백미도 올해 또 지원해볼 거예요. 친구들도 어서 빨리 지원하러 가자. 반려동물을 사랑하고 영상 콘텐츠 제작 가능한 보호자님들, 어서 빨리 접수하시라고요. 엄마, 엄마도 접수하고 있는 거 맞지? 백미는 그럼 여기까지. 안녕.